이천이십육 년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마약 카르텔 소탕을 위한 지상 공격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국제사회에 충격을 던졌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위협이 아닌 실제 군사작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 멕시코 정부와 글로벌 시장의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미국의 강경 대응이 가져올 파장에 대해 분석합니다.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 분쟁은 천팔백사십육 년 미멕 전쟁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늘날 이 지역은 마약 카르텔의 주요 밀수 루트로 활용되며 양국 간의 긴장을 지속시키고 있습니다. 역사적 악순환이 현재의 위기로 이어지는 과정을 통해 트럼프 발언의 맥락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현대 마약 카르텔은 연간 오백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초국가적 범죄 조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은 군대급 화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 내 오피오이드 위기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카르텔의 무장 수준과 조직력을 데이터로 확인합니다. 트럼프는 과거 벽 건설 정책으로 마약 문제를 해결하려 했으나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번 지상 공격 발언은 기존 정책의 실패를 인정한 듯한 모습입니다. 그의 공세적 수사 뒤에 숨겨진 정치적 계산과 군사적 옵션의 가능성을 분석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국경 지형의 복잡성과 카르텔의 게릴라 전술을 주요 도전 과제로 꼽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미 국방부 관계자는 제한적 공격이 대규모 민간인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 작전 실행 시 예상되는 난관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멕시코 대통령은 트럼프의 발언을 주권 침해로 규정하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정부는 즉각적인 대사 소환을 검토 중이며 군사적 충돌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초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멕시코 언론과 시민들의 반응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유엔 헌장 제오십일 조는 국가 자위권을 인정하지만 선제적 공격은 명확한 위협이 있을 때만 허용됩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발언이 국제법의 회색지대에 해당한다고 지적합니다. 유엔 안보리의 긴급회의 소집과 제재 가능성에 대해 알아봅니다. 미국과 멕시코의 교역 중단 가능성은 글로벌 공급망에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자동차, 전자제품 분야에서 생산 차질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한국 기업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경제 지표를 통해 파장을 전망해 봅니다. 한국은 미국의 주요 동맹국으로서 이 사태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유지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주한미군의 재배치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한국 외교의 기로에 서 있음을 지적합니다. 동북아 정세에 미칠 영향과 한국의 대응 전략을 들여다봅니다. 초반 트럼프의 발언 영상을 다시 보며 모든 분석을 종합합니다. 전문가 패널은 이 사태가 진정한 안보 위협 대응인지 아니면 선거를 위한 정치적 쇼인지에 대해 논쟁을 벌입니다. 시청자들에게 이 전쟁이 정말 필요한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프로그램을 마무리합니다.